해남 사는 친구가 자기는 고구마를 벌써 캤다고 하길래 우리도 한 4개만 한번 캐보려고 해요. 어떻게 여물었나. 예, 한 포기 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마저 한번 캐보겠습니다. 씨알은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먹어도 뭐 전혀 손상이 없을 것 같은데요. 그래도 기본적으로 4개씩은 매달려 있는 것 같네요. 한 320포기 중에서 지금 4포기 캤는데 한번 삶아 먹을 만큼 나온 것 같아요. 예, 꿀고구마를 심은 거로 알고 있는데 색깔이 완전히 밤고구마 색깔이에요. 크기도 절대 작지 않습니다. 요즘 애들은 에어프라이에 들어가는 사이즈를 좋아하더라고요. 손바닥보다 살짝 작은 사이즈. 아마 요 정도 사이즈면은 애들이 딱 좋아할 것 같아요. 오늘 아버님 생신인데 모처럼에 애들 온다 그러니까는 애들 편에 보내야겠어요. 나만 가져가려고 한 4포기 캤더니 누나가 자기도 가져갈 테니까 더 캐라고 그래가지고 6개를 더 캤어요. 그러니까 10포기를 캔 거죠. 320분의 10을 캔 건가요? 320개를 심었으니까 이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직 작은 애들이 있는 거 보니까 조금 더 키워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. 색깔은 아주 최상급입니다.